뉴아! 뉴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체육 탁구 지도자 전하늘입니다. 자, 저는 이제 3부 강의를 찍고 있는데요. <laughs> 제가 1부, 2부에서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 우리 뉴른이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잘 이해하시고 따라오실 거라고 믿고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짧은 스매시를 설명하기 앞서서 먼저 기본적인 스매시에 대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스매시의 경우 오른발을 뒤로 빼주면서 몸의 중심 자체를 100% 이동했다가 다시 앞으로 100% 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발을 떼도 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스매시를 치듯이 임팩트를 사용하게 되면 공이 미스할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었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스매시 같은 경우에는 공이 높고 뜨는 공이고 힘이 없기 때문에 내 몸의 파워를 많이 사용을 해야 돼서 몸통을 이렇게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 배워볼 짧은 스매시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공 자체에 힘이 있고 앞으로 나오는 공이기 때문에 내 몸이 만약에 스매시 칠 때처럼 발을 빼버리면 이건 100% 공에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스매시를 치실 때는 스탠스를 한 발을 열면서 서 있는 게 아니라 포어를 칠 때와 같은 자세로 서 있으면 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이 발을 사용할 때 뭔가 힘을 사용해줘야 임팩트를 강하게 들어가고 결정구를 때릴 수 있겠죠. 그래서 짧은 스매시를 하기 위해서 지난 제 강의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던 제자리 스텝을 사용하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리 스텝은 어떤 스텝인지 기억나시죠? 뒤꿈치 살짝 들고 이렇게 제자리에서 하나를 치기 위해서 발을 두 번 뛰는 스텝을 말하는데요. 이 제자리 스텝을 사용하게 되면 공의 임팩트라든지 파워를 실어줄 때 하체 힘을 사용해서 힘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포어 중에서는 큰 힘을 사용하는 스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포어 스윙과 제자리 스텝을 사용하면 그냥 제자리 스텝 포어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제 라켓을 들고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켓 들고 준비 자세를 했을 때에 앞에서도 설명을 해드렸지만 상체를 많이 숙여주세요. 많이 숙인 상태에서 자세를 잡고 제자리 스텝을 사용하는데 이 발이 잡을 때는 제자리 스텝으로 하나, 그리고 스윙하면서 둘인데 이때에 왼발이 발끝을 돌려주면서 둘, 둘, 둘 이런 식으로 스매시를 하듯이 바닥을 굴려주세요. 자, 다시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잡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그리고 임팩트 순간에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발을 열어줌으로써 상체도 확실하게 돌아가주고 임팩트 순간에 타이밍도 왼발로 잡아주고 그리고 제대로 중심 이동을 함으로써 파워를 더 만들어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스윙과 하체 그리고 임팩트까지 하면서 스윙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임팩트 강의에서 설명을 해드렸지만 내가 공을 강하게 치려면 임팩트 지점이 내 시야를 벗어나면 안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지점을 빠르게 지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잡을 때 하나, 시야 안에 라켓 두고 임팩트 하면서 둘, 몸통을 돌리면서 발이 나가주는데 이때에 라켓 헤드에 힘을 주고 있어야 임팩트 순간에 라켓이 흔들리지 않고 파워가 강하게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짧은 스매시를 할 때 공이 바깥쪽으로 빠지면 기본적인 제자리 스텝을 사용하면서 발이 스텝은 똑같은데 발을 굴리느냐 아니냐 차이예요. 자, 잡았는데 빠져나가네? 둘. 예를 들어서 좀 왼쪽이네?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발을 짧게 짧게 굴려주면서 짧은 스매시를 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짧은 스매시에 대해서 하체 사용과 스윙까지 하고 왔는데요. 자, 그럼 이 짧은 스매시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짧은 스매시는 외향적으로 스윙 같은 경우 자세를 낮추고 있는 포어에 가깝고, 이 스텝 같은 경우에도 스매시 스탠스로 서는 게 아니라 포어를 칠 때처럼 서 있는 상태에서 대체적으로 제자리 스텝을 사용하지만 임팩트 순간에 왼발을 밟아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짧은 스매시의 경우 임팩트는 스매시 임팩트를 사용하지만 이미 공 자체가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사용해야 하는 힘은 그렇게 큰 힘을 사용해야 될 필요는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자리 스텝을 사용하신다면 스텝을 치고 나오는 것까지는 아마 자연스럽게 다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오는 것까지 따로 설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대체적으로 공이 조금 느리고 살짝 뜨게 오는데 아무래도 정확한 자세나 스텝 같은 것을 구사하기 위해서 공을 조금 더 뜨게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짧은 스매시 같은 경우에 내가 연습량이 좀 받쳐주고 이 공에 대한 원리나 이해를 하고 있다면 굉장히 낮은 공에서도 스매시로 공을 처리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변화가 없는 민볼에 대한 아주 공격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자기 걸로 만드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나니까 굉장히 제가 어렵게 강의를 한 것 같기도 해요. 막 스매시 얘기했다가 포 얘기했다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짧은 스매시 자체가 포와 스매시의 중간쯤 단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백사이드 돌아서서 짧은 스매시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놓치지 마시고 강의 잘 따라와 주세요. <laughs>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럼 뉴나는 안녕!